안녕하세요. 안전을 만들고 안전이 되는 기업 국제에스티입니다. 국제에스티는 도로안전시설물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우리 회사의, 우리 회사가 제조하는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계 최초의 슬라이딩 가드레일 앱소레일입니다. 이미지 설치 사진입니다. 네, 두 번째로 철과 알루미늄, 알루미늄의 이상적인 조합 차량 방호 울타리입니다. 제품 이미지와 설치 사진입니다. 세 번째, 내구성이 강한 알루미늄제 차도용 난간입니다. 제품 이미지와 설치 사진입니다. 네, 네 번째, 경사 및 곡선 구간에도 손쉬운 설치가 가능한 각도 조절 난간입니다. 제품 이미지와 설치 사진입니다. 네, 다섯 번째, 고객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디자인형 울타리입니다. 제품 사진이와 설치 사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안전성이 강화된 모듈형 인도교입니다. 네, 제품 사진과 설치 사진입니다. 그 이번 코리아 빌드 전시회 참가 중 저희 가장 메인 상품인 제 가드레일 제품인데요. 이제 이 가드레일 제품은 포스맥을 사용해서 일반적인 아연도금 강판보다 다섯 배에서 열 배 더 강한 내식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제품과 달리 지주와 레일을 볼트 고정하지 않고 고정대와 충격 흡수판을 이용해 지주와 레일을 고정함으로써 차량 충돌 시 레일이 슬라이딩되면 충돌 에너지를 흡수하는 최초의 슬라이딩형 가드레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